릴은 삼천 번 릴입니다. 전어 어피카드. 자, 뒤에 항상 캐스팅할 땐 사람 있는지 없는지 보시고 쏴게 갑니다. 오호. 응. 자, 여러분들 캐스팅을 한 상태인데 수면에 저렇게 뜨는 찌가 아주 멋지죠? 어, 뭔가 자물자물 하는 것 같은데? 깔짝깔짝 하는 것 같은데 입질인가? 어, 입질! 입질! 어, 왔다! 왔다, 왔다! 왔어. 하나, 둘, 셋! 자, 여러분들.